셀러 세 명의 자리. 나 배 나와 보여. 짠. 근데 카메라 구도 좋지?
어.
<laughs> 삼각대가 필요가 없구만. 이렇게 하고 얘를 이제 풀어줍니다.
우리 난 이거
어머. 펭수?
아니야. 어, 곰돌이푸. 아, 딴 거 먹을래.
지금?
아니.
<laughs> 여기 솜사탕도 있어.
그 양말, 어, 아동 양말이래.
아, 진짜?
어.
나 이 양말 너무 마음에 드는데 이것도 아동인가?
어, 이거 너무 귀여워. 이 색깔 나, 이, 이 색깔 좋아해, 나.
내 스타일이야. 아, 이거 색깔별로 사고 싶다.
<laughs>
카키랑 초록도 이뻐.
응. 나 겨자색도 좋아. 딱 요거 세 개 예뻐.
너답다. 너 지금, <laughs> 너 지금 룩이라.
<laughs>
<laughs> 딱 이 바지 넣어가지고.
지금 그리고 양말 긴 거 필요해. <laughs>
아, 발 시려.
아, 이런 양말 신어야 될 것 같은데.
어, 대박. 어, 신기하다.
어, 뭐야.
일곱 컬레에 만 원이래.
진짜?
이것도 포함인가? 저 양말 되게 길어서 좋다.
무- 무릎까지 올 것 같은데? <laughs> 어, 나 이따 저 분홍색 양말 얼마인지 물어보고 사야 돼.
야, 진짜 이거 페이크다. 두 개 팔린 느낌.
기분이 좋은데.
하나 완료.
나 되게 들고 다니는 애들 있어.
<laughs>
그거 들고 다니는 애들 있어.
학교 다닐 땐 마이 여기서 나와.
어, 맞아, 맞아.
<laughs>
마이.
아빠가 민지한테 너 졸업한 지 일 년 된 줄 알았대.
민재 졸업한 지 일 년 됐다고?
일 년도 안 됐는데 일 년 된 줄 알았대.
그치? <laughs> 입학한 지 일 년이 안 됐는데?
어.
어, 열심히 한다. 아주 좋아.
나?
어.
어. 됐다. 오늘 마케팅 팀이야.
<laughs>
마케팅 팀이었어.
이따 많이 먹으려고.
나름 패션 업계에 종사하시는 분이란 말이야.
열심히 해야지.
마케팅.
<laughs>
좀 해 들어와서 그랬는데 저쪽에 사람이 좀 많아.
진짜?
응.
구경 가볼까?
저기야, 그 메인 아니야?
맞아, 그럴걸?
빨리 와! 나 너네 집 간 줄 알았잖아. <laughs> 다 보고 왔어?
어.
많아? 이게 끝이지?
어,
저기
어, 여기랑 또 안쪽에 있는데 완전 따뜻해. 햇빛 짱 잘 들어.
어때?
내 등 만져볼래?
아, 진짜?
아니, 이제 소영이랑 같이 이제
헐.
햇빛 들어.
산책 또 갔다 와.
아, 그래?
어.
<laughs> 산책 갈래?
에, 이거 뭐야? 이거 만들 수 있어, 지금?
지금 재료 없어.
얘로 못 만들어?
만들고 싶으면 만들어도 돼. <laughs> 그래?
만들어보자. 희지 앉아.
네.
<laughs>
<laughs> 잘했어.
빵! <laughs>
<laughs> 불러.
겁나 웃기네.
어, 자로 걸어, 얼로 걸어. <laughs>
Good boy 왜 안 해줘?
Good girl.
굿바이.
<laughs>
앉아. 너가 사장이잖아.
사장이잖아.
우린 사장 포스가 안 나.
야, 덩치 제일 큰 사람한테 가운데
그냥 여기 숨어.
는 타임랩스 하면 재밌는데.
그니까.
그러니까 저기다 냅두고 그냥 가져다가.
그니까. 희재야.
차가 웬만큼 다 있는데. <laughs> 내가 그거 하나 빼놨어.
준비를 해왔어야지. <laughs>
웬만큼 다 있었는데 그거 하나 빼놨네 내가.
아, 나 삼각대 좋은 거 샀는데. 아쉽네.
소영아. <laughs>
아, 진짜 고민했는데.
아, 정말.
소영아.
화장할 시간도 없었다.
어제 화장도 안 하고.
서로 놀랬어, 얼굴 보고. 엥? 뭐야?
왜 너도 안 했어?
<laughs>
나만 일곱 시에 일어난 거야?
아, 일곱 시에 일어났어?
<laughs> 일곱 시에 일어났어.
역시 사장.
일곱 시면 늦게 일어난 거 아니야?
<laughs>
나, 나 완전 늦게 일어났지. 다섯 시에 일어났는데 일곱 시에 일어났어.
나 아홉 시.
안녕하세요.
피치기 이렇게 가지치기 하는데 예뻐. 너 사진 안 찍어놨지?
해보자.
어, 안 찍어놨어.
어떡해?
<laughs> 괜찮다.
아!
거기에 구자마리가 없다.
없어? 못
구장
어, 구자마리, 아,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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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만들어?
있어.
있다. 아, 전체 다 갖고 왔구나.
해보자, 해보자.
다 갖고 왔어.
아, 어차피 별로도 구자마리 아, 했던 거 티나?
어, 이것도, 이, 어, 마리.
<laughs>
손님 오셨어요.
어서오세요.
두 개 더 괜찮아.
저희 핸드메이드 귀걸이에요. 사천 원부터 있어요.
응.
귀에 대보셔도 되세요.
이게 소재가 뭐예요?
폴리머 클레이라고 원래 굽기 전에는 찰흙처럼 있다가 구우면 플라스틱 소재로 바뀌어요.
이거 모자, 어머.
핸드메이드 귀걸이 보고 가세요. 사장 말 안 해?
<laughs> 어려서 만들어져요?
<laughs>
<laughs> 덜 떨면서 <laughs> 달달달달달 <laughs> 쓸데없는 거 시켜서
네. 다 지금 손이 먼저 부러질 것 같아요, 지금. <laughs> 손이 먼저 부러질 것 같아요. <laughs>
내 거 만드는 중.
그러니까.
나머지 재료 집에서 해줘야 돼.
근데 얘는 버리는 거야?
아니야.
아, 해줄게.
두 개, 두 개 해가지고 네 개 이렇게 연- 연결해버리게.
아, 이거 괜히 갖고 왔어.
아.
<laughs>
네 개를 연결해버리게. 아, 근데 실버로 해가지고 금색으로 하면 안 예쁠 텐데, 그, 어, 실버.
너네가 날 너무 혼자 오래 둬서 그래. <laughs> 그렇지 않아서 발견하지 못했을 텐데.
<laughs>
들고 있더라고, 손에.
그리고 제일 무서워.
<laughs>
실버 오링이 큰 게 없어요, 선생님.
어,
네, 세 분이서 이거 만드시는 거예요?
오. 아, 저만 만들어요.
예.
세 분이서 동업하시는 건가요?
아니요.
아니요, 놀러, <laughs> 아,
도와주러 온 거예요.
되게 젊어 보이세요.
도와주러 그래.
나이가 어려 보이시네.
저희요?
몇 살 같아요?
어휴.
이십 대 초반?
아이고.
감사합니다.
왜요?
<laughs> 저희 스물다섯이요.
아, 그래요?
네.
네.
대학 다 졸업하셨겠네.
네.
백수예요. 그래서 백조공방.
아, 그래요? <laughs> 네, 어떻게, 어떻게 다 같이 나오신 거예요?
<laughs>
어,
백수라서.
남자친구가 없어서.
그래요?
<laughs>
남자친구 없이 백수라서.
할 게 없어서.
주말에 할 게 없어서.
아, 이거 직접 다 만드신 거예요?
네.
이거라도 다 팔아야 되는데.
신나서 많다고 왔는데 다른 데 보니까 아주 빼곡하게 있어서 안
<laughs> 아, 진짜?
그렇죠.
되겠다. <laughs>
여기가 되게 그 전투적이에요. 그래서 막
음,
음.
물량도 막 어마어마하고.
음.
아.
뭐 요것만 보셔도 <laughs> 알죠?
네.
요것만 보셔도 어마어마하게 좀 해야지.
<laughs>
이게 다 막 몇 년 하신 분들이에요.
음, 저 완전 처음. <laughs> 네.
처음이에요? 한 번도 안 나갔었어요, 다른 데?
네, 처음이에요.
네, 한 번도 안 해요.
집이 어디신데요?
저희 일산이요.
일산이라서 일로 오셨구나.
네.
차 가지고?
네.
네, 차가.
처음 치고 괜찮죠? <laughs>
강요하지 마.
근자감,
너,
<laughs>
근자감.
너 나가.
강요하지 마.
<laughs>
우리 그냥 만담하러 나온 것 같아.
그니까.
날 추운데 만담을 바꾸러 나왔어.
그냥 놀러 왔어. 아, 좋은 거야, 긍정적으로. <laughs> 표정 보면 다 해줘.
<laughs> 약간 츤데레들이야.
어, 그니까.
<laughs> 짜증내면서 할 거 다 해줘.
이미 하고 있어.
어.
<laughs>
<laughs> 아, 귀찮은데? 이러면서. 그러니까
아, 근데 이런 건 안 만들어, 왜? 일단 이런 것만 하는 거야? 얘도 할 거야? 왜?
그게 저거 뭐지?
이게 더 쉽지 않아? 이거 막 만들고 굽고 하는 것보다?
나 지금 손가락 부러질 것 같거든?
아, 그래?
<laughs>
보는 건 쉬워. <laughs> 너무 이쁜데?
근데 저거 폴리머 클레이에 되니?
완전 마음에 들어.
그냥 막 버려.
너무 마음에 들어.
어, 귀여워. 패딩 입었어, 멍멍이가.
어, 나 쟤야 아까 말하네. 완전 귀여워.
어.
너무 마음에 들어.
이거 지금 여기다 냅둬.
안 돼. 팔릴 것 같아. <laughs> 팔릴 것 같아서 안 돼.
<laughs> 만들라는 거야, 계속?
<laughs>
나 이러고 다 퇴근할 것 같은데?
<laughs> 갑자기 공장?
그냥 내 뜨아 식혀도 아가 되고 있어.
아이스야. 어.
차가워, 이제.
선생님, 선생님, 제발요.
여보세요? 이거 뭐야?
사진 너무 잘 찍었네.
세명함이야?
아, 세명함이야.
야, 진짜 너무 잘 찍었지, 사진.
오!
내 카메라로 이런 게 된다고?
나 사진 진짜 잘 찍어. 아, 너무 예쁜데? 빨리 만들어줘, 나.
아, 잠깐만, 좀만 쉬었다가.
손이 너무 얼었어.
<laughs>
진상 손님.
어.
<laughs> 돈도 안 내면서.
너, 너 나가. 아니다, 나가면 안 돼.
나 의외로 이거, 이거 이렇게 됐다?
어, 그러게.
이거 봐봐.
좋은데?
야, 너무 예뻐. 진심이야. 와, 너무 예쁜데, 진짜?
아이고, 갖고 놀지 마세요.
사진 찍어야 돼. 아니, 사진 찍어야 돼요.
<laughs> 갖고 놀지 마시라고요.
<laughs> 잘해.
진짜 너무 예쁘다. 이거 너무 예쁜데요?
야, 너 나가서 봐봐.
이거 얼마예요?
<laughs> 너도 나가서 봐봐. 예뻐.
그치? 진짜 예쁘지?
그러게? 미쳐버리겠네.
대박이야.
잠깐의 아이디어로 끝냈다, 나.
너무 예쁘지?
칠천 원에 팔아. 그럼 두 개 만들어줄게. 너에게 그 플러스 원을 너에게 줄게. <laughs>
이거 팔리면 한 번 더 만들어줄게.
진짜 예쁘.
<laughs>
그래, 팔리면 또 만들어줄게.
아, 안 팔리면 내가 가지고 거고.
어.
<laughs> 어, 좋은데?
<laughs> 안 파는 거 아니야, 얘?
그러니까 안 팔, 안 팔리기를.
아, 이것보단 이게 예쁘다.
<laughs>
응.
보세요. 내 원픽. 너무 마음에 들어. 다녀오겠습니다. 어, 강아지 귀엽다. 어, 이거 애기 입히면 진짜 예쁘겠다. 그치?
백텐. 와. 확대.
근데 옷에 이것저것 다 맞춰 입으시려면은 그 색깔.
이거, 이거.
왜냐면 겨울 되면 옷이 약간 톤이 다운되니까.
핸드메이드 귀걸이 보고 가세요. 귀걸이 사천 원부터예요.
아니야. 우리 사장님의 초이스는 카키색.
<laughs> Choice, choice, choice.
아, 귀걸이 보고 가세요.
핸드메이드 귀걸이 있어요.
오세요. 캐릭터가 얼마나요? 여보, 이천 원짜리? 이천 원짜리?
귀걸이랑 파우치 보고 가세요. 아우.
그러면 우리 차로 갔다 올까?
오케이. 어, 뭐야, 너 또 버리는 거야?
열심히 하고 있어.
핸드메이드 귀걸이 보고 가세요.
파우치랑 귀걸이 보고 가세요. 귀걸이에요. 귀걸이입니다. 귀걸이만 팔고 귀걸이만 팔고 있는 귀걸이입니다.
있어요.
<laughs>
창피해.
얘는 파우치예요? 얘는 귀걸이에요. <laughs> 귀에 걸면 귀걸이 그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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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거 한 번만 해줘. 이제 tension up.
아, 부끄러워, 부끄러워. 부끄러워, 부끄러워.
귀에 걸면 귀걸이.
귀에 걸면 고걸이, 목에 걸면 목걸이. 여기는 귀걸이 촌입니다.
촌, 촌. 내가 운을 떼주니까 하네.
손님 지금 사면 할인. <laughs> 지금 사면 천 원 할인입니다.
노란색이요?
음, 아주 예뻐.
뭐야, 구경하세요. 귀에 대보셔도 돼요. 빨리 오세요.
네. 완전 맛있어 보여. 먹어, 얘들아. 오. 먹어, 먹어.